충북 제천 충주호 남쪽의 국립공원이며 우리나라 오 대 악산 중의 하나인 월악산을 수많은 계단을 오르내리며 다녀온 이천육 년도 아날로그 영상입니다.
수산계에 도착했어. 들어와서 지금 보덕암 가는 길로 가고 있어. 지금 아홉 시 육 분인데 오른쪽으로 아까 보였던 그 고개, 지금 여기서 좌측으로 꺾어서 아홉 시 이십칠, 삼백삼십 원 매표소에 도착해. 보덕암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수산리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영봉까지 사 킬로미터, 중봉은 이 점 팔 킬로미터. 아홉 시 삼십 분 보덕암 앞에 왔어. 아홉 시 삼십육 분 사백오에 있는 보덕암. 올라온 길 한 삼십오 도 이상이 됐고 매표소서부터 저 끝에 매표소가 보여요. 사백십이 원이니까 철다리가, 철다리를 지나서도 계속 급경사.
아, 저혈압 약 먹는 게?
아홉 시 삼십사, 사백사십, 아홉 시 사십육 분 사백육십오, 아홉 시 사십구 분 사백구십. 급경사는 잠깐 멈추고 아홉 시 오십일 분 계속 커다란 바위, 또 커다란 바위가 나오고 이쪽이 등로예요. 영봉은 아직도 삼 점 오 킬로미터. 아홉 시 오십육 또 철계단이. 오백육십 안부에 왔어요. 안부가 아니라 능선에서 잠깐 숨을 돌리고 동쪽에서 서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바위들이 특징이 있구만. 다시 능선에 올라서 남쪽으로 방향을 바꿔 열 시 십삼 분 육백칠십 바위 깔린 길이 나왔네. 올라갈 능선길 열 시 이십일 분 칠백사십 능선에 올라섰어요. 열 시 이십육 칠백칠십. 이 노송들 뒤로 하봉이 보이는데 이 노송지대야. 열 시 이십칠 보, 아, 영봉 이 점 삼 킬로미터. 잡목이고 뒤돌아봤는데, 아, 여기 지금 하봉에 쓴 바위 덩어리를 우측으로 돌아서 하봉을 올라갑니다.
하봉을 직접 올라가는 방법도 있는데 상당히 위험해서 올라가다 되내려와서 이 우측 바위 밑으로 돌아서 갑니다. 하봉을 지금 우측으로 삥 돌아서 너덜길이야. 너덜길 속에 있는 안내판이야. 영봉은 이 킬로미터, 보덕암도 이 킬로미터. 꼭 중가운데 지점.
두개 넣은 거. 내가 두 개 넣은 거. 그거 같이 써?
아니, 그 안에. 내가 올라온 길. 열 시 오십육, 팔백칠십오인데 저 위에 그 철계단이 보이고 철책을 붙잡고 올라가는구만. 열한 시 일 분 구백십오 그 철계단을 올라와서 온 하봉. 저 바라본 저가 중봉일 것 같은데 왼쪽 그 하봉으로 올라가는 길은 등산로가 아니라고 막아놨네. 열한 시 오 분 구백삼십오에서 그러면 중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긴 좁은 능선에 굵은 와이어가 설치되어 그 옆에 이 와이어를 잡고 바위를 돌아야 되냐 않고 그 와이어를 잡고 도른 바위. 중봉을 올라가는 철계단이 보이고 영봉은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구만. 요 가는 철계단 옆에는 바위가 하나 이렇게 날랑 올라앉아 있네. 바위 틈으로 멀리 저 아래 그 송계 계곡이 보이는데 철계단에서 말하는 그 송계 소재지하고 거기서부터 한번 쭉 돌아가 보죠. 아, 저게 충주 다시 중봉에 올라가는 철계단 이쪽으로 바라본 하봉과 저쪽에 충주호. 중봉도 아주 이거 뭐 완전히 구십 도 절벽바위요. 철계단 바로 뒤에 있는 중봉 정상하고 저쪽으로 영봉인가 저기 올라있는 사람들이 있네. 얘는 송계계곡. 올라오는 계곡이 아주 잘 보여요. 올라온 철계단. 야, 어서 오시오. 아, 힘들어. 중봉으로 올라가는 와이어가 또 있고 송계계곡.
중봉 정상에 올라왔어요. 여긴 무슨 표지석은 없고 요 소나무 하나, 이거 하나 있어. 여기는 중봉입니다. 저 밑으로 저쪽으로 하봉이. 중봉에서 영봉으로 넘어가는 도중에 무슨 통신탑? 앞에 영봉이 보여요. 한참 내려갔다가 다시 영봉으로 올라야 돼. 영봉 위에 사람이 올라있고, 로프와 또 저 위에 와이어가, 와이어를 이렇게 잡고서 저 아래 안부까지 내려. 열한 시 사십일 구백십오 이 널따란 안부에 와. 등로는 이쪽으로 올라가. 뒤돌아보면 중봉이에요. 열한 시 오십칠 구백칠십인데 철계단에서 바라본 중봉. 열두 시 갈림길에 왔는데 여기는 해발 구백팔십, 영봉은 삼백 미터. 영봉 올라가는 길. 영봉 오르는 길이에요.
이거 갖다 받고 여기다가 용접 붙여서.
계단 중간에 쉼터가 있어요. 우리 잠깐 쉬는. 열두 시 분 천구십, 아, 천오십사 미터니까 전망바위가 있고,
얘기하면 가겠지 뭐 어쩌니. 언제 쉬는 날, 어떻게? 쉬는 날 뭐.
어, 저기로 올라가는 길.
돌아갔다 오세요.
다시 또 철책이 있어요. 마지막 올라가는 철계단. 이걸 올라가면 정상이야.
한국의 오 대 악산 중 하나인 월악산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됐어요.
열두 시 십이 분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영봉 정상.
그지? 그래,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니까. 이게 길다니까, 산이.
봉에서 바라본 서쪽, 이거 우리 올라온 암릉길이고, 저쪽 북쪽으로는 지금 중봉이 보이는데, 서남쪽으로 성계, 성계계곡,
북쪽으로 보면 중봉 하봉과 출발지 전 충주호의 월악교까지 보이네요. 이건 남의 사진, 즉 동호인의 사진을 통해서 보는 북쪽과 서쪽의 먼데 보이는 산들입니다.
남쪽으로 하산 능선길이 잘 보이고,
저기서요. 저기서 식사하시자고요. 저기. 그 헬기장 있잖아요.
이제 남쪽 능선을 타고 덕주사가 있는 송계리로 내려갈 겁니다.
이쪽에는 동쪽
올라오는 사람들 어떡하려고. 올라올 때.
월악산 영봉,
아재 내려갑시다. 저쪽에서 다들 쳐다봐야죠.
북동쪽.
헬기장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저 송계리 삼거리거든요.
이쪽은 남쪽으로 뻗은 능선.
그럼 저기서 덕주사 방향 내려, 내려갈 텐데 송계리로 내려가. 송계리 여기서 이 송계리로 내려갈 거거든요. 아닌데 다시 와서 일로 내려갈 거예요.
열두 시 삼십 분에 하산 시작해가지고 처음에 계단 열다섯 개를 내려왔어요. 다시 한번 계단. 이 갈림길까지 삼백삼십 계단을 내려왔어요. 여기 구백팔십 길에서 또 삼십팔 계단을 내려와서 왼쪽 안, 어, 왼쪽 능선길로 다시 돌아서 저 위에 가면 또 열두 시 사십삼, 천십, 열두 시 사십육, 그러니까 발전기까지 같이 하는 안부가 있네. 지금 통과하는 천이십은 그 작업하는 분들 임시 숙소래요. 매점. 열두 시 사십팔, 천오인데 또 한참 내려. 열두 시 오십, 구백칠십, 수백 개의 계단을 내려와서 전망바위에서 우측으로 이 계단을 지나서 저 앞에 보이는 능선까지 갈 거야. 계단을 또 올라서 영봉에서 팔백 미터 내려왔고 왼쪽으로는 신륵사 이 점 팔 킬로미터, 한 시 이 분 천오. 영봉에서 동쪽으로 내려가서 여러 개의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송계 삼거리는 삼 킬로미터. 자, 이제 남쪽 능선에 올라섰습니다. 구백팔십사부터 비교적 평탄한 길을 오다가 또 조금 내려와서 이 구백오십, 한 시 십일 분 구백삼십 안부를 지나고 여기 무슨 텐트를 쳐놓은 데가 하나 있네. 뭔가 텐트 앞에 있는 안내판인데 영봉 일 점 오, 덕주사 삼 점 사, 바른 쪽으로 동창교 이 점 팔 킬로미터, 한 시 십오 분 헬기장 오르는 길 같은 한 시 십육 분 헬기장에서 식사합니다.
식사 마치고 한 시 사십이 분 헬기장 출발합니다. 앞에 구백육십 점 사 봉이 보여요. 사십팔, 구백육십 탁주봉까지 사 킬로미터. 구백육십 점 사 봉에 올라오는데 저기 삼각점이 하나 보이고 을 일 점 이 킬로미터. 뒤에는 삼각점 있죠? 구백육십사 봉에는 삼각. 마애불 쪽으로 어, 내려가는데 앞에 소나무가 있는 봉우리가 있네. 오십 점 봉에는 안내판에 덕주골 삼 점 오 킬로미터. 내려갈 능선길과 저 아래 미륵리 주차장이 오른 헬기장에서 뻗은 그 암릉과 저 뒤로 충주호 좌우에 올라서 그 봉우리에서 다시 좌측 두 시 칠 분 구백삼십 봉인데 조망대 바위가
우리 정상 갔다 왔다고.
거기서 바라본 영봉과 중봉 내리는 암릉길, 막 내려온 능선을 뒤돌아보고 암릉길이 계속 이어져요. 철책이 있고 좁은 능선. 두 시 십사 분 구백오에 또다시 철계단하고 저 아래서 오른쪽으로 보다 왼쪽 개울에 사찰이 하나 있고
아니 덜 올라왔어요.
내려온 계단을 둘러보고 그 다음에 온 길 쪽으로 쭉 한번 돌아가 보겠어요. 두 시 십팔 분 팔백육십. 아, 여기 또 계단 있는데 팔십 도 되는 계단을 내려가서 저 앞에 쉴 자리가 있는 이 사이로 길이 요리조리 철책 따라서 수없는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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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계단 뭐 아, 천여 개 이상의 계단을 오르내려야 되는가 봐. 여기 칠백칠십오에 와서 또 계단. 두 시 이십칠 칠백인데 덕주골 아직 삼 킬로미터. 두 시 삼십삼 육백오십오에 오니까 또 철계단. 두 시 삼십팔 오백삼십오 왼편으로 마애불 보는데 두 시 사십이 오백오십인데 마애불 갈림길에 왔어요. 마애불과 극락보현. 두 시 사 마애불 마애불 앞에 내려가는 길. 두 시 사십칠 덕주산 아직 일 점 오 킬로미터 나오네. 마애불에서 내려가는 길은 잘 정지가 되어 있어요. 두 시 오십이 사백칠십오에 오니까 다리가 또 널따란 길을 내려가는 길. 두 시 오십오 분 사백삼십오 이 성터에 왔어. 세 시 칠 분 또 일 점 오 킬로미터야. 다리가 또 나오고 사 분 삼백 원이니까 다리가 있고 왼쪽에 있는 사찰 네 시 이십일 이백칠십오에 있는 덕주 성문을 나 주산성 성문 덕주루 세 시 이십팔 분 이백사십 골을 내려와서 주차장에 있는 데 왔어요. 덕주골 북편으로 있는 능선의 그 산이 꼭 칠보산 능선가. 그 다음에 이건 주차장.
아, 끝에 있지. 관광버스 옆에.
덕주골 남.